있어요.
네.
Five, four, three, two, one.
아니요, 블러드는 그냥 보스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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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복명복창 좋고요. 뽀레.
이거 이제 그 저 위크오라 이제 받았으니까 조심해야 될 게
얼마나 가죠, 이거?
개시 정령.
이제 애 거르는 거겠어요. 어떤 새끼 주고 어떤 새끼 안 주고 이거를 좀 판단해야겠네. 보이긴 하니까.
아, 대정이구나. 아, 깜짝 놀랐네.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전, 전투가, 전투가 좀 긴, 전투가 좀 기네.
바보냐? 스톱?
아, 더 짧아야지 이길 텐데.
어 다행이다. 오씨.
뭐
저거 얼더 타고 먹을 수 있죠? 가보냐?
먹고 죽죠.
이거 새로 해.
어? 안 걸렸는데? 그, 어? 나 걸, 걸린, 걸린 것 같은데?
이거 먹고 죽척해야 돼.
죽척했는데?
이거 그럼 전투 끝나면 전투 풀렸나 한번 확인해봐요.
아하.
네. 아, 치사하게 왜 혼자,
아 힐을 했나 보네.
나, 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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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잡, 어, 잡자, 잡자.
그 다음에 그냥 지금 육 초 뒤에 죽척하면 되는 거 아니, 아니, 다 같이 저,
우리 다 같이 걸렸을 수도 있어.
<coughs> 아, 그렇, 그렇군. 아, 쿨기 기다려주면 안 되는데.
오, 이거 차단이야?
음.
아, 진짜 냥꾼이 서운하게.
이 죽척이 근데 좀 기다려야 됩니까? 쓰고? 저는 잘 몰라요.
이게 거리 멀리 좀 떨어져서 죽척을 하면 돼요.
아, 좀 멀리.
나도 냥꾼 잠깐 했을 때 경험으로는 죽척 하면은 갑자기 그냥 죽척 씹히는 경우가 있던데 그건 왜 그런 거지?
음, 너무 가까이서 죽척하면
어, 그니까요. 그, 그런 게 좀 있던데? 씹혀 막.
이거 펫이 죽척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하.
펫 없는데, 저?
사실 펫이 죽척해서 펫이 안 하고 죽은 채하기라는 다른 스킬을 같이 묶어놔야 같이 죽, 죽은 척 하거든요.
맞아.
아.
이거 안 하면 펫들은 계속 어, 얘 왜 누워서 놀지? 하면서 나라도 이래야지 하면서 때리다가
아 들은 것 같아.
근데 펜 먹지 않았어?
멍청이 됩니다.
전 펫, 전 펫 없어요. 저 경량입니다. 아, 반칙 좀. 딜 이따 십 퍼센트 빼는 겁니다. 알죠?
왜 십 퍼센트를 빼죠?
지능 플러스 그냥 제 기분 나쁘니까.
아, 지금 뭐 딜 대결하는 거야?
<laughs>
여기에서 딜 대결해서 뭐합니까? 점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돼. 빨리 먹어. 못 먹었다.
저희 벽 쪽으로 걸린 사람.
Aggro.
이번에도 벽 쪽으로.
어라? 뒤에 저 세 마리들이 있거든요.
건이 천삼백
뭡니까?
어라?
정신씨.
저 벽 쪽으로 못 갈 듯?
네.
에이드.
야, 이 구석으로 가자, 다.
아하, 좋아하네.
야, 바보냐.
음, 맛있고. 뭐야, 얘네. 빨리 가, 너네.
끌려가는가?
바보냥 강한데? 오케이. 저 이러면은 똑같추는 이기겠는데? 바보냥이?
아니, 바보니 형 말렙 찍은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에요?
대지 정령.
체액 흡수,
역시 사기 캐릭터를 해야 돼, 사람은.
체액 흡수,
<laughs>
아, 진짜 대적 나오면 깜짝깜짝 놀래.
체액 흡수, 체액 흡수.
그거 코레가 대정 위코라 그런 거 있거든요. 우르솔 위코라 이런 거.
아, 그런 거 진짜 있으면 편하겠구나.
예, 딱 그래서 깔리면 알, 알아요. 아, 깔렸구나. 아니면 자군 위코라 그냥 썼으면 나한테 알린 거고. 그러면 좀 당황한 도발이나 막 이런 어, 좀 막을 수.
네, 어, 당황해서 도박 많이 누르고.
<laughs>
오, 오, 뭐야? 음, 아, 아니구나.
저 이거 어디 갔어?
바보냥 고. 아, 하고 있구나.
네, 찾았어.
소리.
도망쳐.
연발 얼음 화살, 연발 얼음 화살,
그리고
연발 얼음 화살,
아주 어떡하니.
아니, 너무 빨리 죽는데 친구들?
어, 병만 먹고.
아이고, 날려버렸네.
약탈자 제가 짤이에요.
해골 치유, 해골 치유,
여기 투물.
해골 치유,
바분양 저기 창 먹고 왔죠? 일렘 앞에서.
넵, 넵.
어?
뭐야, 누가 걸렸어?
저 걸림.
해시 걸렸다.
누구냐, 누구.
걸렸다. 버려, 버려.
아, 흑마는 그냥 막 지나가면 안 되는구나.
음, 네, 양꾼도 투물로 먹고 패 때문에 걸리더라고요.
어, 걸리셨다. 아, 죄송. 저 때문에.
잠깐, 잠깐,
관문 저번에 해보니까 안 되던데. 위치가 좀 더 정확해야 되나?
잠깐. 창은 먹었어요?
네.
해골 바보냥이.
넵.
바보냥이라 그러니까 뭔가 커엽네요.
어, 와우.
맞죠.
어, 못 깨나? 이게 안 깨지나?
네?
보트 십오 단 나왔습니다.
깨지겠지. 휴.
오. 안 돼.
<laughs> 이거 이 타겟이라 경량이 딜을 못하는구만.
너무 약합니다, 이 타겟이.
설마 시작부터 쿨 쓰고 딜한 거 아니죠? 바보냥?
예, 이게,
쉴드가 생겼을 때 쿨을 쓰셔야 되는데요. <laughs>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죽상 공포 쌍둥이군요.
연발 얼음 화살,
그 다음에 쿨 털 겁니까, 혹시?
연발 얼음 화살,
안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전 지금도 금지된 광딜을 수행하고 있거든요.
연발 얼음 화살,
그 다음에 강령술사 안 노리고 광딜하고 계시는 상상이 다 갑니다, 지금. <laughs>
연발 얼음 화살,
<laughs> 허허허.
다 읽히, 읽히고 있다.
하지만 저만 광딸 친 거 아니었고요.
이거 조금 비포 거예요.
아무도 단일딜 안 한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좋습니다.
아, 어떻게 하지?
뭐야, 나 먹었나? 나 없는데? 누가 두 개 먹었다.
에?
이거 하나당, 사람 하나당 한 개 아니에요? 근데?
저게 생기는 위치에 있, 있으면은 두 개씩 먹어져요.
어.
오, 살려줘.
정신고리.
형 위치 봐요.
아니, 몹이 너무 빨리 죽는데?
역시 저단 버프.
하, 이럴 수가. 괜찮, 전 아직 쿨이 살아있음. 소타겟의 신.
여기 엘사님 저거 창하고 망치 드시고. 예. 여기 망치 드셨나? 아니, 여기 창 남아있잖아.
창 드실 분. 이거 못 올라가네?
이거 잡을 건데.
연발 얼음 화살, 얼음 화살, 연발 얼음 화살, 연발 얼음 화살, 연발 얼음 화살, 연발 얼음 화살.
생각해보니까 바위 잡을걸. 예, 그러면은 그냥 처음에 쿨 써야겠다. 쫄 너무 빨리 죽겠다.
블러드가 안 오겠구나. 갑시다. 창 안 써요?
네.
돼지 정령,
전 롤 좀 하다 오겠습니다. 하이.
근데 영.
누구야? 누가 이렇게 세게 때려?
괴저 숨결.
어, 오, 맞을 뻔. 오.
아, 왜 이렇게 셉니까?
마지막 수확.
이건 아니지. 피는 왜 또 없어? 으. 아,
지금 다들 쿨기 있나요?
저 삼십 초? 근데 곧, 곧 쓸 수 있음, 전.
저도 사, 저도 삼십 초.
그러면 저도
그러면 바로 triple, triple pull?
다들 삼십이네? 잠깐만, 저거 예비 부품인가 저거만 잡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딱 다 오겠다.
예비 부품?
왼쪽에 저거 쪼, 쪼매난 애들.
얘는 어글이 없어서 빨리들 녹여줘야 됩니다. 탱이 녹습니다. 이제 간다.
와, 다야? 와우.
선혈의 물보라. 체액 흡수.
대박 이렇게 생겼는데?
선혈의 물보라.
장신고리,
체액 흡수. 육신수복. 체액 흡수. 선혈의 물보라.
칠토.
육신수복. 체액 흡수.
이제 탱 녹아.
선혈의 물보라.
아, 아파. 아, 죽었어.
체액 흡수.
안 돼.
선혈의 물보라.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역시 안 되는구나. 아, 블러드를 썼어야 됐다.
아, 맞네.
체액 흡수.
아, 뭐래.
선혈의 물보라.
아, 블러드 썼으면 됐는데.
<laughs>
아, 뭐래. <laughs>
갑자기 뽀래. <laughs>
설마 단 한 마리 죽인 건가요, 저희?
설마.
아닐걸요? 령, 령 썼나? 아, 썼구나.
응, 썼죠.
선혈의 물보라.
풀기 써버려.
톱이 지금 썼다고?
네? 아니?
저희 다음, 다음 우리 두 무리 갈 거예요.
그거 어차피 일 분 쿨이라? 아 좋습니다. 저 쿨기 있어요.
체액 흡수.
없어요.
아, 근데 내가 초기가 없네. <laughs> 한 무리 가자.
네. <laughs>
어 두 무리 같은 한 무리 될까요?
쟤네, 쟤네 로마, 로마만 잡읍시다.
몇 마리죠, 그게?
세 마리.
음, 딱 좋고.
<laughs> 아씨 딱 딱 좋다.
<laughs> 쫄아서 안 되겠어.
진짜 너무 싫다.
선혈의 물보라.
저거 유물 잡을게요, 그러면 지금.
네.
초기 다들 켰죠?
어. 아 못 맞췄어.
육신수복.
응?
육신수복.
돼지 정령.
어?
설마 바보냥 나한테 테러하려고 지금 알짱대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살짝 의심이 들어 가지고.
왼쪽 잡고.
육신수복. 육신수복. 선혈의 물보라.
체액 흡수.
어휴, 한 방에 그냥 갈 뻔했네.
음, 시보다는 나를 품기엔 너무 낮은 단수였다.
<laughs>
<laughs>
두 개 다야? 아니구나.
체액 흡수.
저 보축은 보스 때 돼요?
어, 저 막고 있어요. 저 막고 있어요.
Aggro.
아니, 형만이 어글 관리를 하셔야죠.
아니, 저 메인 타겟이 아니라 대혼란 타겟이 저를 본 거라 제 잘못이
어?
체액 흡수.
아닙니다.
진짜 나다. 살려줘. 눈속 쏘셨어야죠.
그러니까.
네?
기본이지. 집.
바보냥이 더 세게 팼으면 어글이 안 튀었을 것.
그것도 맞나.
<laughs>
Aggro.
계약해. 두타게. <laughs>
체액 흡수.
오, 야, 맞췄어.
보.
그리고 체육금수 안 잘렸었나? 지금 이거 양꾼 바닥 간 거죠?
넵.
여기 창은 바보냥이 던져줘요. 이거 블러드 키고, 이거 눈속 걸, 걸고서 던져요.
네. 넵.
어우, 나 간다.
어, 조심. 오, 탱이었구나. 다행이다.
다행이라니요. 죽을 뻔했는데.
딜, 다른 사람이었으면 진짜 한 방 났을걸요? <laughs>
갑니다.
여기 제 창 쓸게.
제 창 아닙니까?
아, 바보냥창이지. 오케이, 오케이.
가보냐.
세이브.
제지 정령.
보축, 보축, 보축. 가운데로 다시 데리고 올게요.
잡냐? 잡냐? 까비.
까비.
안 돼, 간다.
안 돼! 죽이지 마!
근데
갔어.
던지다야. 서 있어. 아니야.
여기 시작하면 있는 오브젝트 다 던져버려요, 그냥.
네. 아, 창풀 할까요?
넵.
창풀?
네네. 창풀 하시고, 뭐, 망치건 다 던져요, 그냥.
아, 다 죽겠다. 막.
아!
이야.
아, 씨.
나만 살았네.
어떻게 살았어요?
난 조금 늦었나봐.
일 등으로 갔나? 아.
<laughs> 아, 이거 생각도 못하고 있었다, 이거.
하, 씨.
야, 이거 갱신하는 사람들 이러면 진짜 열받겠다.
여기 서 있다가 다음 전율 때 반겨줘야겠다. <laughs>
구 초. 창풀링 하세요.
삼, 이, 일, 던져요!
와, 파악은 이거 돌 때 딜을 못하는 게 너무 짜증나네.
누구니?
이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 <laughs>
오케이, 이거 걸렸으니까 나 아니다. 오후, 나만 아니면 돼.
냉법이 내려갔다. 냉법 올라오기 힘든데.
네? 그래도 화법보단 훨씬 쉽습니다. <laughs>
냉법이 더 어렵지 않나?
아니에요? 냉법은 금방 잡습니다.
저거 냉법 어떻게 올라와요?
그냥 뭐 때려잡아야죠.
구슬 안 던지고?
구슬이요? 아, 구슬 있으면 쓰고 아니면은 뭐 잡고. 화법은 고단 할 때는 일부러 죽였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그치. 바닥도 커지고 그러면.
안 돼.
에이,
아,
안 돼.
네.
안 나왔어.
그냥.
제발. 반지.
오, 방패, 방패,
<laughs>
방패. 오,
오케이, 볼에 이칠팔 방패. <laughs>
아싸. 방패 쓰시나요? 감사합니다.